Hola! 씨나병이야. 한국식 이름은 병, 신아. 발음에 좀 주의해주길 바랄게. 오늘은 영화 티켓 금액에 대해 알려줄게. 먼저 영화 티켓 금액은 법적으로 정해진 것은 아니고 영화관이 자유롭게 책정이 가능해. 하지만 관객들이 크게 반발하지 않는 선에서 정하는 편이야. 계속해서 영화 티켓 금액 구성에 대해 말을 하자면 영화 티켓 값의 구성은 부가가치세 십 퍼센트, 영화 발전기금 삼 퍼센트를 제외한 후 나머지 금액을 영화관과 배급사가 오 대 오나 사 대 육으로 배분하지. 그러나 영화관과 배급사가 가져가는 비율은 픽스가 아니라 때에 따라 달라지기도 해. 영화 티켓을 사면 영화 발전기금 삼 퍼센트라고 나오는데 이 금액은 영화진흥위원회의 지원 사업 등에 쓰이는 목적으로 징수되는 금액이야. 이천십구 년도 기준으로 영화발전기금이 어떻게 쓰였는지 알려줄게. 먼저 영화기획 개발 지원, 영화 제작 지원, 영화 산업 유통 지원, 영화 정책 지원, 첨단 영화 기술 육성, 남양주 종합촬영소 운영, 영화 정보 시스템 운영, 외국 영상물 로케이션 인센티브 지원 등에 쓰였어. 우리가 영화를 볼 때마다 내는 삼 퍼센트가 영화 산업을 위해 다양한 곳에 쓰인다니 뿌듯하지 않아? 간단하게 배급사하고 영화관이 나누는 금액에 대해서 알려줄게. 예를 들어 우리가 영화 티켓 금액 만 원인 A라는 영화를 B라는 극장에서 봤다고 한다면 마케팅 비용이나 통신사 할인 등을 제외한 금액을 위에서 이야기한 육 대 사나 오 대 오로 나눠 가져. 정산은 대부분 영화 상영이 다 종료된 한두 달 이후에 이루어져. 최근 영화진흥위원회는 전국 영화관이랑 합의해서 관객들에게 할인권을 제공하기로 했어. 유월 사일부터 최소 삼 주 동안 목금토일에 한정된 수량을 푼다고 해. 이어 영진위는 예매와 현장 발권 관객 대상으로 할인권 사용률을 높이기 위해 발급 회차별로 유효기간을 두는 방안도 논의 중이라고 해. 그리고 영진위에서 주는 할인권은 카드사, 통신사, 영화관 멤버십 등 중복 할인 적용 가능하다니까 잘 검색해서 사용하길 바래. 자, 영화 티켓 금액에 대해 감이 왔어? 아, 혹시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줘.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꼭 보자. 차오뷴! 컷!
씨네픽.